보름씩 떠나는 세계 일주. 이 책은 저자가 쿠바에서 문득 한 남자를 만나 본인의 마음속에 내재되어 있던 세계 일주의 꿈에 대한 각성이 일어나면서 세계 일주를 위한 계획을 세우고 지난 팔 년간 세계 일주 여행 경험을 담담하게 담아낸 책이다. 많은 이들이 세계 일주에 대한 꿈을 가지고 있지만 현실 속에서 생활하다 보면 상황과 여건을 탓하며 결국 세계 일주에 한 발자국도 내딛지 못하는 현실을 안타까워하여 본인의 직장생활을 경험으로 직장생활을 하며 세계 일주를 할 수 있는 계획을 세워 직접 실현해본 경험담이다. 그래서 저자는 본문에서 다음과 같이 제안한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계획을 내어보기로 해서 일단 일주일 단위의 세계여행을 기획해보기로 했다. 이 주 정도의 장기 여행은 삼에서 사 년에 일 번꼴로 직장생활의 사정을 봐가면서 시도해 볼 수 있을 것 같았다. 여하간 매년 일주일씩 이 회 정도 세계여행 계획을 해보니 일 년에 십사 일, 십 년간 하면 약 백사십 일, 거의 다섯 개월의 시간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결론에 도달했다. 비행기가 없던 시절에도 팔십 일 만에 지구를 한 바퀴 돌았는데 백사십 일이면 지구를 한 바퀴를 돌고도 남극, 북극도 다닐 수 있는 시간이었다. 배와 기차를 타는 시간을 비행기로 단축하고 건강에 큰 문제만 생기지 않으면 몇 년이면 세계 일주가 가능하지 않을까? 한 나라에 삼에서 사 일씩 있는다고 계산할 때 백사십 일이면 평균 사십여 나라쯤 여행할 수가 있다. 물론 삼에서 사 일 만에 한 나라의 문화와 관습 모든 것을 다 경험해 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첫 만남에서 받는 인상이랄까. 설레임을 생각하면 나라 나라를 방문하는 이 계획이 너무나 멋져 보였다. 저자는 이제 벌써 팔 년 차의 세계 일주 여행가이다. 이 책에 소개하는 국가는 지면상 저자가 방문한 국가 중에 일부에 불과하지만 저자가 가장 인상 깊게 다녀온 여행지를 위주로 독자들에게 소개를 하고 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다녀온 곳을 먼저 서술하고 기억을 더듬어 이전에 다녀왔던 여행지를 사진 자료와 더불어 기억을 회상하는 형식으로 서술했다. 물론 기억 탓으로 후반에 갈수록 섬세한 서술이 떨어지기는 하지만 각 여행지의 느낌을 다시 회상하며 잔잔한 미소를 머금은 모습이 행간해 보인다. 저자가 팔 년 전 한 젊은이를 통해 세계 일주에 대한 영감을 얻었듯이 이 책을 읽는 독자들이 이 책을 통해 잊어버린 세계 일주의 꿈을 실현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